안녕하세요, 송이미니꽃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거 누구더라? 실친의 교환 후기 찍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저는 교물을 어제 줘야 되는데 어제 못 줬어요. 그래서 포장용품이거든요. 어제 줬어야 되는데 전 못 줘가지고 이거는 제가 나중에, 아니 내일부터 학교 가니까 내일 줄 거고요. 일단 이것도 교환, 이거 그거일 거예요. 이것도 포장용품이나 굿즈 그런 거 교환한 거거든요. 일단 먼저 두께 여기다 이렇게 몰아 넣어줬어요. 이만큼 좀 두께 정도 넣어줬고요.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예쁜 인스를 붙여줬어요. 그리고 핑킹 가위로 해줬는데 저는 집에 핑킹 가위가 없어서 아쉽게도 핑킹 가위로 끝에를 자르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잘랐고요. 붕어빵 봉투에다 접어줬어요. 오, 이렇게 속샷, 우르르샷. 여긴 비었고요. 일단 먼저 제일 큰 거. 이게 메모지하고 떡메. 좀 두께. 두께샷. 그다음에 속샷. 그다음 우르르샷. 일단 요런 모양. 이거 수달 하나하고 펭귄 두 개. 펭귄 두 장. 그다음에 이게 뭐냐면 그냥 메모지. 그냥 메모지. 그 다음에 요것도 이거는 그냥 메모지. 떡메는 아닌 것 같고요. 이거 두 개가 떡메고요. 이것도 떡메. 이건 떡메. 그 다음에 이건 메모지. 이렇게 줬고요. 굿즈도 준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아마 굿즈도 있을 거예요. 이거 메모지하고 떡메 잘 받았고요. 그 다음에 엑소 굿즈.
두께샷. 제가 엑소가 팬까지는 아닌데 그냥 엑소가 그냥 달라고 했어요. 엑소 팬까지는 아니고 그냥 좋아하는 편이라서. 일단 백현. 이름은 다 <laughs> 외우고 있고요. 저번에 팬이었어가지고 이제는 팬이 아니에요. 일단 백현, 그 다음에 찬열. 전 개인적으로 찬열을 가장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수호? 수호인가? 수호. 그 다음에 누구지? 누군지 모르겠다. 그 다음에 이거 아까 소개했고 찬열 2장. 찬열, 박찬열. 그런 다음에 네, 누군지 얼굴이 잘려서 잘 모르겠어요. 맥시딘, 찬열. 제가 찬열을 좋아한다 그러니까 찬열을 많이 넣어줬네요. 이것도 찬열. 응? 이게 엑소인가? 어쨌든 누군지 모르지만 찬열. 누구지? 타오인가? 아, 타오 아닌 것 같은데. 어쨌든 <laughs> 잘 모르겠네요. 저도 잘 모르는. 제가 엑소 K밖에 몰라요. 엑소 K가 백현하고 백현, 아니 시우민 아닌데, 백현, 찬열, 디오, 백현, 찬열, 디오, 수호, 세훈이 있잖아요. 맞나? 5명? 원래 엑소가 12명이었는데 2명이 탈퇴해서 이제 10명이죠. 일단 도무송. 어? 도무송? 저도 이거 있거든요? 이거 인스 아닌가? 이거 인스 아니에요? 이거 인스 같은데? 이게 도무송인가? 저 이거 인스인 줄 알고 쓰고 있거든요? 도무송인가봐요. 짭, 짭, 짭. 그런 다음에 이건 또 도무송. 이렇게 요 원형이에요. 그럼 요것도 더 있는데. 꽃. 제가 나중에 포장용품 소개 올려드릴게요. 요런 꽃무늬. 도무송도 정말 많이 줬고요.
여기 딱 맞네요, 사이즈가. 그다음에 투명 인스 모음. 투명 인스인데 전 투명 인스가 별로 없거든요. 뒤집으면 오, 되게 예쁜 거 많다. 일단 요 귀여운 고양이, 나비, 그다음에 이건 뭔지 모르는 거, 그다음에 이거 위에는 이건 롤케이크이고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콜라, 양송이 스프? 이것도 뭔지 모르겠고 이건 진짜 모르겠다. 이거 그거 같아요. 프레즐. 이거는 프레즐이고 여기는 모자? 뭐 이런 것들 <laughs> 등등이 있습니다. 투명 인스. 이제 포장용품이 더욱 많아졌네요. 저희 집에 제가 갖고 있는 지퍼백들은 이런 거밖에 없거든요. 이런 도트홀릭? 하트 모양으로 된 건 없어요. 그래서 이건 정사각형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지퍼백도 좀 사야겠어요. 다 도트, 이거 제가 지퍼백을 여기다 담아두거든요. 이건 다이소에서 1,000원에 구매한 상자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여기는 미니 지퍼백 있고 여긴 다 도트홀릭. 여기 전부 다 도트홀릭이에요, 이거. 그래서 이제 저런 것도 좀 사야겠어요. 아직 지퍼백은 많지만 지퍼백에만 들인 돈이 한 3, 4, 5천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3, 4천 원 정도? 네, 이상으로 실친의 교환 후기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